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변산반도에 자리한 부안군 보안면. 매년 초여름이면 달콤한 향기가 가득합니다.
아이고, 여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이게 지금 오디 맞죠?
네, 오디 맞아요.
우와, 우와, 아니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오디가 이렇게 커요? 어.
예, 완전 풍전, 풍년이에요.
우와.
바다에서 전해오는 풍부한 미네랄과 촉촉한 해풍 덕분에 유독 큼직하고 수분이 풍부하다는 부안 오디.
와, 금방이라도 툭 터질 것처럼 잘 익었네요.
그렇죠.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안토시아닌이 포도에 비해 스물세 배나 많아서요. 블랙푸드의 대명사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이거 먹으면 피부가 좋아지고 예뻐져요.
네.
진짜요? 이거 먹으면 예뻐지고 젊어지고.
어머, 어머, 진짜?
아니, 네.
그럼 나 오늘 이거 한 백 개 먹고 가야겠다.
먹어요. 많이 드세요. 이거, 이거 왕건이로.
많이 드세요.
딱 씹는 순간 수분이 가득하면서 입에 탁 터져요.
네.
엄청 다네요, 그리고.
부안군은 이천팔 년 전국 최초로 오디 시설 재배에 성공했는데요. 덕분에 수확 시기가 노지 재배에 비해 한 달 정도 앞당겨지면서 농가 소득도 높아졌고요. 더 깨끗하고 건강한 오디를 만날 수 있게 됐답니다.
여기에 사랑을 너무 듬뿍 주시나 보다. 이렇게 오디마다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네, 오디는 씻어 먹는 과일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비가림을 했다는 거, 어, 깨끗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거.
아, 네.
뽕잎을 그냥 먹거든요.
네.
한번 먹어봐요.
이거 그냥요? 그냥요?
아유, 그러면 씻지 않아도 우리는 그냥 먹어요. 부드러운 순은.
이맘때면 발품 팔아 이곳을 찾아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체험객들인데요.
아, 오디 따기 체험도 할 수 있나 봐요.
맞아요. 어르신들의 손길이 미처 닿지 못했던 곳에 이제 체험객들이 나서봅니다. 손이며 입이며 보라빛으로 물들여가면서 하나는 따고 하나는 입에 넣는 달콤한 재미. 농원 한켠에는 숨겨진 주인공이 있는데요. 바로 뽕나무 이파리를 독차지하는 누에입니다.
이거 만져봐도 돼요?
이 누에가 오디의 품질을 보증해주는 살아있는 인증마크라네요.
누에가 굉장히 예민한 동물이거든요. 그래서 누에는 뽕잎을 먹는데 뽕잎 중에서도 절대 농약을 안 친 뽕잎만 먹어요. 만약에 오디에 막 요즘에는 무농약 마크 받아도 다들 불안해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오디 농가에서 누에를 키운다. 그러면 그 집은 무농약이라고 믿고 드셔도 됩니다.